어떻게 걸어야 허리가 안 아픈지, 척추에 좋은 운동은 무엇인지, 이렇게 걸어도 아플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척 보면 척추를 아는 척척 박사 닥터 헤리슨 김현성입니다 아니, 근데 걷기 운동이 왜 허리에 좋아요? 일반인들이 알고 있는 걷기 운동의 목적은 근력을 키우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근데 근력을 키우는 것은 실은 부가적인 거고 제일 중요한 것은 걷기 운동을 함으로써 척추의 밸런스를 맞춰주고 관절의 안정화를 시켜줘요 그게 첫 번째예요 그래서 그게 가장 효과적인 게 천천히 걷기예요 천천히 움직인다고 해서 척추 근육이 움직이지 않는 건 아니에요. 똑같이 움직이거나 오히려 더잘 움직이기 때문에 그리고 척추의 안정성이 훨씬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천천히 걸으라고 말씀드리고 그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제가 환자분들한테 항상 드리는 종이가 있어요. 거기에는 네 가지 걷기, 네 가지 원칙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천천히 걷기. 두 번째로는 평지를 걷기 세 번째로는 허리를 꼿꼿이 하고 허리를 쭉 펴고 걷기 그리고 네 번째로는 편한 신발을 신는 거예요 편한 신발 그게 이네 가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척추가 안정이 되면 빠르게 걷기도 도움이 되지만 초기에 척추가 불안정한 상태에서는 빠르게 걷기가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어요 약해진 부위를 계속 자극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 1도라도 경사가 치면 안 돼요 환자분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걷기 운동했는데 다 아프더라 어디를 걸으셔서. 물어보면 집티의 뒷동산. 아니면 가볍게 약간 경사가 있는 데를 그런 데를 걸으셨다고 하세요 그럼 척추는 항상 이 축이 세워져야 되기 때문에 좀만 틀어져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피사의 사탑이 1 도만 틀어지면 어떻게 될것 같아요 확 무너지게 돼 있어요 단지 지금 경사가 져 있더라도 그 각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는 거지 1 도만 무너져도 영향을 주게 돼 있는 것처럼 척추도 마찬가지에 이미 약해진 자리가 1 도만 차이가 나더라도 여기엔 영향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평지를 걸으라고 말씀. 드려요. 물론, 어느 정도 척추가 안정이 된 상황에서는 약간 경사가 있는데도 괜찮은데, 초기에는. 평지 반드시 평지를 걷는 게 좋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데는 학교 운동장이에요. 학교 운동장 쭉, 거기는 반드시 평지이기 때문에 거기에 도움이 많이 되고, 천변 같은 데도 도움이 되는데, 천변은 가끔 가다가 이제 경사가 있는 데가 있기 때문에 안 좋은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데는 학교 운동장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가 편한 신발. 편한 신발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척추는 골반하고 관련돼서 우리 몸의 축을 잡고 있기 때문에 신발이 편하지 않게 되면 그게 다 영향이 다시 골반을 통해서 촉촉 다시 오기 때문에 그래요. 신발은 제일 좋은 게 뭐냐면 그냥 평상시에 푹신푹신하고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출 수 있는 편한 운동화가 제일 좋아요. 그네 가지 원칙을 지켰을 때 걷기 운동이 도움이 많이 되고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한테 어떤 예를 드냐면 스님이 뒷짐을 지고 학교 운동장을 천천히 걷는 것처럼 걸으시면 돼요. 그러면 그게 걷기 운동의 가장 좋은 원칙이라고 저는 항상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원장님, 방금 말씀해주신 걷기도 하고, 운동들도 했는데, 통증이 계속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수영이나 걷기 운동을 하게 되면 되게 이제 척추 관절이 맞아지게 되는데, 그러면서 디스크의 압력이 낮아지게 돼요. 진짜 심한 경우는 디스크가 있으면 이런 상태가 되잖아요. 그게 신경을 누르고 있으면 아무리 걷기로 해도 이게 잘안 돼요. 그러면 그때는 걷기나 그런 걸로 해결이 되지 않는 거죠. 그 사이에 디스크가 좀 높고, 협착증이 좀 안화가 되고, 통증이 안화되면서, 그러면은 계속 운동을 하면 돼요 되지만, 통증이 계속 지속된다는 이야기는 그게 해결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병원에 가셔서 치료를 꼭 보셔야 되고 치료를 꼭 받으셔야 돼요. 오늘은 올바르게 걷는 방법과 척추에 좋은 운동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셨는데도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병원을 방문하셔서 꼭 정밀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본인들의 척추 건강을 지키는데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척보면 척추를 아는 척척박사 닥터 해리슨 김현상이었습니다.